우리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구십오 장, 찬송가 오백구십오 장 하나님 앞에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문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배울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구 장 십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 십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너는 다른 숫양을 택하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것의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귓부리에 바르고 그 오른손 엄지와 오른, 오른발 엄지에 바르고 그 피를 제단 주위에 뿌리고 제단 위에 피와 간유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리라. 그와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 거룩하리라. 또 너는 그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그것의 내장에 덮인 기름과 간 위에 커플과 두 콩팥과 그것들 위에 기름과 오른쪽 넓적다리를 가지라. 이는 위임식의 숫양이라. 또 여호와 앞에 있는 무교병 강주리에서 떡 한 개와 기름 바른 과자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주고 그것을 흔들어 여호와 앞에 요제를 삼을지며 너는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번제물을 더하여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니 곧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아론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으라. 이것이 내 분깃이라. 너는 그 흔든 요제물 곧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과 넓적다리를 거룩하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영원한 분깃이요 거제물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취한 거제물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거제물이니라. 아론의 성의는 후에 아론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그들이 그것을 입고 기름 부음으로 위임을 받을 것이며 그를 이어 제사장이 되는 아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성소에서 섬길 때에는 이레 동안 그것을 입을지니라. 아멘. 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에 보면 너는 다른 숫양을 택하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것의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귓부리에 바르고 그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바르고 그 피를 제단 주위에 뿌리고.
오늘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제사장의 오른 귀부리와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피를 바르는 것은 신체에서 오른쪽이 견고함과 연약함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또한 귓불과 손과 발의 엄지는 귀, 손, 발의 전체를 대표하기도 합니다. 한 주석가는 이것을 일평생 하나님을 받들어 섬기는 사역자로서 부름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귀를 기울이고 손으로 제사를 드릴 때 실수가 없게 하며 발로 행하는데 삼가 조심하라는 의미로 볼 수 있다고 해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회자뿐만 아니라 오늘날 영적 제사장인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역시 우리의 눈과 귀와 손과 발이 항상 말씀 앞에서 삼가 행하며 몸으로 제물을 삼아 주님께 자신을 드려야 함을 다시금 우리 마음을 새겨야 합니다. 어, 그리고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을 보면 화목제를 통해 이임식 절차가, 어, 마무리가 됩니다. 이십삼 절 이십오 절에 보니까 또 여호와 앞에 있는 무교병 강주리에서 떡 한 개와 기름 바른 과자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주고 그것을 흔들어 여호와 앞에 요제를 삼을지며 너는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번제물을 더하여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니 곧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화목제의 방법으로 요제와 화제가 등장합니다. 요제는 제물을 위아래 좌우 사방으로 크게 네 번 흔든 다음에 아래로 내려놓는 방식으로 드렸습니다. 사방을 향해 흔드는 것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드린다는 의미였습니다. 요제를 드린 다음에 그것을 제단 위에 가져가서 번제물과 함께 태우는 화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뒤이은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이 곧 화목제물에 관한 내용입니다. 영원한 화목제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 죽으심을 통해 죄인된 우리가 화목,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에게 그 화목하게 하신 직분, 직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믿지 않는 영혼들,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져 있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그들이 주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며 우리가 바로 영적 제사장이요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온전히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우리 주변의 영혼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삶으로 그리고 입술로 증거하는 화목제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제사장 자신은 백성과 하나님 사이에 중재자 역할을 하면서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화평, 화목을 이루도록 하는 중요한 위치에 서 있습니다. 몸소 위임식을 통해 이러한 속죄제, 번제, 그리고 화목제사를 직접 거행함으로 제사장 스스로가 거룩하게 구별되고 하나님 앞에서 정체성을 새롭게 하는 시간을 가진 것입니다. 우리는 각자의 위치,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 드려지는 제물과 같은 삶을 살고 있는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인 제사, 진정한 예배의 삶을 살고 있는지 점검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 시대의 영적 제사장의 분명한 정체성과 소명의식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있는 가정과 직장, 또 이 사회에 속해서 사람들과 하나님 사이를 연결하는 통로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며 살아가는 제사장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의 생활화, 생활의 예배화를 이루기 위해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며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셨던 그 주님을 따라 오늘 우리도 기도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 문제를 해결하고자 제사 의식을 세우시고 제사장을 세워 의로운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영원할 수 없고 안전할 수 없었던 제사를 폐지, 폐하시고 인류를 위한 속죄제물, 화목제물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대제사장의 사역을 통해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새 생명 허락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을 살아갈 때 매 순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이 시대의 영적 제사장으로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들을 더욱 눈을 들어 기도함으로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우리의 삶을 온전히 덮어주시고 그러기 위해서 오늘 또 주님처럼 한적한 곳으로 나아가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의 자리를 지켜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